자, KFC 민초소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뜯을게요.
나 닭다리가 하나인데? 너 먹어.
너 먹어. 난 뻑살 좋아하니까.
그럼 저는 닭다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소스가 색깔이 이래요.
먹을 걸 그랬네?
네, 이래요.
너 냄새 맡았어? 뜯었어? 냄새 맡아 빨리.
야, 민초초코 냄새.
와, 완전 치약.
완전 민초. 자, 나는 뻑살.
자, 하나 찍어봐.
먼저 드셔보세요.
아, 일단 찍겠습니다. 찍어볼게요, 여기 그냥 소스에.
저는 뻑살을 좋아해가지고.
Oh my god. 나 세 개 할 걸 그랬어.
어떨까? 금방 없어지네.
야, 금방 없어.
어때, 어때?
야, 어때, 어때? 어때?
그래?
맛있지?
어, 침 고여.
자, 짠.
짠. 우리 첫 경험. 음. 음.
나쁘지 않아. 근데 치킨이 너무 맛있어.
음. 정말. KFC는 크리스피.
치킨이랑.
맛은 있는데 단짠이긴 한데
응, 맞아.
그냥 먹는 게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야, 근데 치킨이 <laughs> 너무 맛있다. 야, 치킨이 너무 맛있다. 맞지? 야, 배고팠다.
콜라 한 잔씩들 해.
가자. 그래도 한 번 더.
그치, 경험해본 걸로 만족. 너는?
응. 나도. 그냥 갑자기 치킨 먹을 때 단 거 먹고 싶을 때 있잖아.
응. 응. 일단 와, 치킨 존맛.
치킨이 너무 맛있어.
음. 음.
한 번 먹은 걸로 만족.
응.
이제 괜찮.
응.
둘이 하길 잘했다.
어. 끌까? <laughs> 끄고 넘어갈까?